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 본문 속에서 나오는 내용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애절하고 간절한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그 사랑이 하나님 앞에 법정에 서 있는 죄인을 위해서 용서를 구하는 탄원을 올리는 탄원서와 같이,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죄인을 유죄로 심판하기를 기뻐하지 않고 무죄로 석방시키셔서 자유케 해주시려는 그러한 그 사랑의 마음, 동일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향한 그러한 아가의 노래가 본문에 있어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아가서를 써서 노래한 그 시의 내용이 바로 술람미 여인과의 이 사랑이라고 말하지만, 그런데 솔로몬은 그 이름의 뜻이 평화입니다. 그리고 술람미라고 하는 이 여인도 솔로몬의 여성명사로 솔로몬의 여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솔로몬의 신부라고도 하는데 곧 평화를 말씀하는 거죠. 평화를 의미하는 거죠.
이, 이 단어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와 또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은 샬롬에 있습니다. 평화라는 거죠. 평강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는 평안을 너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 되어 누리는 그 영광은 평화, 샬롬에 있는 겁니다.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영광은 바로 이 샬롬, 평화와 함께 영광의 처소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기 위한 왕의 노래로서 우리의 구원의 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 중에 만나볼 수 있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는 원래 자기 백성을 그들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구하고 똑같은 이름이에요? 예수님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이 호세아의 삶도 이 십칠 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기도하고 동일한 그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마지막 끝자락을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를 택하시고 그를 음행하는 여인 고멜에게 결혼을 시킵니다. 너 가서 결혼해라. 그리고 음행한 이 부정된 자녀를 낳, 낳아라. 그럽니다. 그리고 세 자녀를 낳습니다. 아들, 딸, 아들. 그 자녀의 이름을 저주스러운 이름을 짓죠. 그런데 그 이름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속의 사랑, 오늘 이 십칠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와 기도가 거기에 담겨 있더라고요. 호세아가 결혼을 하고 세 자녀를 낳는데 그 자녀가 첫째 아들이 이스르엘입니다. 이스르엘은 뿌리워졌다, 흩어버리셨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기 백성을 하나님이 피뿌림이 되게 하는 멸망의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북이스라엘을 이스르엘로 막 바꾸시겠다는 거죠. 그렇게 심판을 하셔서 멸망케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둘째를 그 다음 낳았는데 딸이었어요. 근데 그 딸의 이름이 로루하마입니다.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다시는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겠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아들을 낳았는데 세 번째 아들의 이름이 로암미. 그들은 내 백성이 아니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다. 더 이상은 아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선지자 제사장인 바로 이 호세아에게 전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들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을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백성이라 하지 않으셔요. 더 이상은. 라고 메시지를 외치는 호세아. 그런데 호세아 이름의 뜻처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계획하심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본심은 뭐예요? 이스르엘. 내가 그들을 온 세상 지면에 뿌리워 번성하게 하겠다. 피 뿌림이 아니라 씨앗이 뿌리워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고 번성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백성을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의미로 바꿔주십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이스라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자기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뿌림으로써 죄를 멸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고 번성케 하시는 은혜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시고 자기의 몸을 찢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게 호세아의 사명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유였던 것이죠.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그 심판이 하나님의 본 마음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살리시고 번성케 하심이 하나님의 본 마음이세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이죠. 두 번째 딸의 이름이 로루하마라고 했는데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이 이름을 바꾸라고 하십니다. 루하마라고 하라. 내가 불쌍히 여긴다고 바꿔라. 그게 내 본심이란다. 때가 되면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고 내가 찢었지만 다시 낫게 해주고 싸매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을 합니다.
세 번째로 낳은 이 아들 로암미, 더 이상은 내 백성이 아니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아니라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로암미의 이름을 암미라고 바꾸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택하고 내가 작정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너와 나의 관계가 본래 가졌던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로 회복시킬 것이다. 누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의 이름을 암미라고 셋째 이름을 바꾸시면서 언약을 세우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 마음이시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에 나타나는 말씀과 너무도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 백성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자기 자녀들을 통하여 또 음란한 여인인 그 고멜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적 기도를 통하여 교회에 대하여 올리는 예수님의 그 간구를 오늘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다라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올립니다. 나를 믿는 사람들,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되고 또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 말씀을 지키는 자들, 그들은 누구입니까? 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의 성전이 되어서 교회가 되고 또 그 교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듯이, 로암미였던 자들이 암미가 되듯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를 교회를 이루시고 그 교회가 되어서 이제 성령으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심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교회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올립니다. 본문에 보면은 그들과 세상이라고 하는 대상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도를 올릴 때에 그들은 곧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씀하는 것이고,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온 천지 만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위로 하늘에 아래로 땅에 땅 아래 물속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에 대한 만유를 만유 위에 주가 되시고 만유를 통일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고 만유의 주가 되심을 우리는 본문의 기도 속에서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통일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섭리와 계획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겁니다. 내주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로 계신 것과 같이, 하나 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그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과 함께 하기를 위해서 주님, 우리 예수님이 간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도 이십삼 절에도 또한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라고. 또한 이십삼 절에서도 하나가 되게 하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 드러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흘러넘치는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나의 자녀다 라고 하시는 암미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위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줄 믿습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이 하나 되게 하심으로써 이루고자 하시는 주의 뜻이 무엇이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세상은 볼 때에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해 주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모든 사람들을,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보내셨구나 라고 믿게 하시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잘 들으셔야 돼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에베소서에서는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로 온전함을 이루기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온전함이 무엇입니까? 또 십칠 장 십칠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진리의 말씀을 통해 거룩함을 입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님께서 기도하는 것이죠.
순전함을 이룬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세워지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한 주의 신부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기도하시는 것이죠. 곧 호세아가 그의 딸의 이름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리라 하여 기도하며 이 하나님 앞에 이름을 지었지만 다시 루하마라는 이름을 주어서 긍휼히 여기신 것과 같이 우리의 불영, 부정하고 또 죄악된 인생들, 우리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순결한 주의 옷을 입혀 하나님 앞에 단장한 신부와 같이 우리를 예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호세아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선포할 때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에 주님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육 장 육 절을 통해서 호세아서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궁극적으로 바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 아는 자들이 되기를 이미 구약에도 말씀하셨다는 거죠. 오늘을 살아갈 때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데 힘쓴, 힘쓰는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온전함을 이루는 순종 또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으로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심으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온전함은 내가 어떤 수고와 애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주님, 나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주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그렇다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온전함을 이루는 것, 거룩함을 이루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공동체가 되는 것은 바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도 역시 그것을 알기를 주님은 기도합니다. 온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심을 세상이 알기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땅에 삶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너는 진짜 예수님이 사랑하나 봐. 야, 너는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것 같아. 아, 너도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세상이 알아본다는 거예요. 근데 알아보면 뭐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걸 믿으면 뭐 하겠습니까? 살리는 믿음이 아니고 생명 주는 앎이 아닌데. 그래서 이 세상은 들러리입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은 들러리인가요? 신부인가요? 신부잖아요. 들러리는 뭐예요? 꽃 뿌려주는 사람이죠. 알면 뭐하고, 아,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셨지? 라고 믿으면 뭐합니까? 생명을 살리는 믿음이 아니라면. 그래서 우리는 들러리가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믿는 자들로, 구원받을 자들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찢으셨으나 우리를 낫게 하시고 치셨으나 우리를 도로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처럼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사랑이 흘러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 영광 보기를 원하십니다. 이십사 절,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제 예수님 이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간단 말이에요. 그 아버지 집에 아버지께로 가는 이유가 뭐예요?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거예요. 그 거처가 뭐예요? 신랑은 뭘 준비해야 돼요? 신부를 위해서 집을 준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신방을 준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푸시는 사랑의 영광의 자리를 준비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 그들은 부끄러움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겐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면서 그렇게 행복한 에덴을 지났습니다. 그러나 에덴은 영원한 천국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아버지의 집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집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도 제자들을 위한 기도, 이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의 내용이 그랬죠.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 이제는 제자들과 자기 백성, 자기 믿는 자들에게도 그 영광을 누리게 해주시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집을 사모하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향하여 이 땅에서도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집, 주님의 예비하신 처소를 위하여 영광을 드러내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이십오 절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심은 의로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의로우신 아버지께서 세상에 대하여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교제 가운데 있음을 세상에 알려주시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지만, 그러나 이십오 절 세상은 변함없이 뭐합니까? 아버지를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누가 상관이 있습니까? 믿는 자들이 아버지와 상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나는 아버지를 알아싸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아싸옵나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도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삼 절에 외쳤던 겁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풍성하고 부요케 되는 줄 믿습니다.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셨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가운데 주님은 임마누엘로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항상 곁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 관계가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요, 아내와 남편의 관계요, 신부와 신랑의 관계인 것이죠.
그렇기에 바로 하나됨의 영광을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셨고 그 하나됨은 사랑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따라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성령을 통하여 우리와 하나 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온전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신부로 예비하시기를 기도하며 이제는 그 사랑의 교제 속에서 주님 안에 주시는 한량없는 은혜를 따라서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그 구하신 그 기도가 이미 이루어졌음에, 이루어졌음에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건 잠깐이면 지나갑니다. 인내로서 온전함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는 자들의 무리, 믿는 교회를 위하여 간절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신 우리 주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죄악된 인생들, 그릇 행하는 인생들, 주님을 알지 못하고 어리석었던 인생들에게 십자가로 찾아와 주시고 보혈의 피를 흘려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가를 부르시면서 사랑의 노래를, 노래 중에 노래를 부르시면서 우리를 찾아와 주신 우리 주님, 주님 안에서 다시금 돌이켜 여호와를 알게 하시고 주님의 긍휼을 입게 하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의 말씀 따라 주님을 묵상하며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며 또 알며 주님과 교제하는 기쁨 속의 평강으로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도 우리를 향하신 간절하신 주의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또 주님의 기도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또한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이 땅에 아직 주께 돌아오지 못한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사 미혹의 영에 빠져서 사단의 올무로 인하여 이단과 사이비에 빠진 영혼들을 주께서 돌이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이 세상의 혼란과 혼돈 속에 고통하고 절망하는 영혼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과 구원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 한날이 복된 삶이 되게 하사 하늘의 신령한 복을 채워주시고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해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